안녕하세요. 안양의 청도사예요. 청도사라고 치시면 제가 나와요. 구독해주세요. <laughs> 자, 소띠. 자, 신축년의 운년에 소띠 후반기 운세를 칠월서부터 십이월까지 해드릴게요. 음, 근데 제 신점이 되어갖고 유튜브를 잘 못해요. <laughs> 소띠들은, 여자들은 다 찬찬한데 고집이 되게 세고 다 영특해요. 그래서 종교인이 많고 학술자가 많고 예능계에도 특출한 재능이 있죠. 근데 여자들은 남자 못지않은 간이 되게 많고 신명이 뚜렷하다. 꿈을 잘 꾸고 신명이 뚜렷해. 그래서 아주 똑똑한 운세가 아주 많은 그런 사주인데 좀 외로운 운세가 있으세요. 그래서 선생님, 의사, 뭐 그런 예능인들이 종교인이 많죠. 근데 소띠들을 올해 후반기 운세는 좋아요. 나쁘진 않아요. 나가는 삼재지만 나쁘지 않습니다. 겉으로는 다 유독 묵뚝뚝해 보이고 또 보수적으로 보일 수 있지만 속정이 되게 많은 사람들이 많아요. 소띠들이. 그리고 사람을 많이 좋아해. 근데 자립성, 나 혼자 어 이렇게 어 먹는 것도 조심하시고 나 혼자 일어서는 운이야. 소띠들의 운세를 보면 남자고 여자고. 근데 간암, 간, 치수, 위 이런 거는 유독 안 좋으신 사주들이 많으니까 건강은 오래 조심하시고 넘어가시는 게 좋습니다. 삼재가 그런 게 있어요. 자, 신축년의 소띠들 장성살이 있어요. 반의살하고 장성살은 똑같아요. 그래서 많은 사람은 꽃이 되고 잎이 되라 관을 써라 이런 사주들이 있기 때문에 소띠들이 단명도 많고 또 오래 사시는 분도 있어요. 그렇지만 예민하다 많이. 그래서 올해는 어, 나무가 너무 강하, 새가 너무 강하면 부러지고 나무도 강하면 부러져요. 운은 올해 좋습니다. 들어온 온기는 너무 좋지만 내가 너무 강하게 반응하시면 부러져. 그러니까 물을 흐르듯이 부와 명예를 잡을 수 있는 운은 있다. 그래서 올해는 찬찬히 물을 흐르듯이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나 사업적으로는 매출이 많이 올라요. 좋아요. 나쁘지 않아. 코로나라도 남들은 망해도 나는 일어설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만, 사람 인간으로 인해 파살이 와서 내가 참 힘들 수는 있지만 그래도 내가 차곡차곡 가시면 올해 매출은 승승장구하는 일이 있고 규모를 늘리는 일도 있다. 올해는 확장을 하셔도 나쁘진 않아요. 서서히 천천히. 그러면 내년 범띠운에서는 내가 한 만큼 음, 결초보은이라고 내가 죽어서도 은혜를 갚듯이 또 내가 노력한 만큼 피와 땀 흘린 만큼 성공을 이룰 수 있고 자식 덕이 아주 많습니다. 그러니까 힘내시고 잘하세요. 그리고 직장에서는 어, 직장운을 아주 좋아해. 해외 파견 같은 거 예를 들어서 뭐 내가 어, 승진, 시험 이런 거는 되게 많을 수 있어요. 그런 거는 하셔도 보편적으로 좋은 운으로 볼 수가 있고, 근데 자존심을 너무 강하셔. 자존심을 조금만 낮추시면 그래도 올해는 내 자신을 되찾을 수 있는 운이에요. 좋아요. 그러시고 외형적으로 잘 가는, 잘 나가는 것 같아도 마음의 웅어리가 속상한 게 너무나 많아도 남한테 내색을 못하는 그런 운이 있으시니까 재물로는 올해 좋습니다. 직업, 뭐 직장, 사업 이런 것도 보편 추진해 나가셔도 돼요. 좋습니다. 그러시고 이제 건강적으로는 다 간, 위, 뭐 그런 거, 위암, 간암, 갑상선암, 또 뇌출혈 이런 거는 조금 조심하시는 게 좋을 수도 있습니다. 잘 넘어가시면 좋아요. 자, 그러시고 연애운세는 이성과의 다툼이 있을 수 있고 오해가 있을 수 있지만 또 이혼수도 있을 수 있어. 이별수, 또 재혼수도 있어. 합치는 운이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어, 무, 무, 확 가슴에 무거도 확 펼쳐버리시고 올해는 뭐 애정운은 좋다. 음, 가정운도 좋을 수 있습니다. 오해 푸시고 잘 하셔서 연애운은 좋은 편으로 들어갈 수 있어요. 그리고 스물다섯 살 정축생분들 다사다난한 한 해야. 그냥 무해무덕한 한 해거든요. 그래서 좋은 일도 많고 나쁜 일도 있을 수 있어. 하지만 음, 의외로 음, 가정에 어, 근심, 얘들아 부모와 오해가 있다면, 그래서 이런 분들은 조실부모운이 어려서 부모를 일찍 잃으라는 운도 있긴 하지만 그래도 올해는 어, 조금 오해받는 집안을 잘 다스리면 좋고요. 자, 그래도 어, 올해는 내 뜻으로 하고 싶은 거 이룰 수 있어. 그래서 올해 직장 이런 운도 좋을 수 있어요. 그냥 변화, 이동하거나 변화하고 싶으시면 조금 이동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시고 음, 비교적으로 좋지 뭐 그렇게 썩 나쁘다 좋다 이거보다 올해는 그래도 편안하게 가실 수 있는 운이 있어. 그러니까 좀 참고 넘어가시면 좋은 결과가 있으실 것 같아요. 칠월에 밖에 있는 것보다는 집에 있는 것이 나을 수 있어요. 사고수 있으니까 칠월에는 그냥 막 밖으로 나가시지 마시고 그냥 내 주어진 테두리 안에서만 이렇게 이동하시면 좋을 수 있어. 그리고 칠월에는 사람 좀 조심해라. 구설, 투자 안 돼요. 어, 그리고 팔월에는 다 금전은 좋을 수 있어요. 사람과 관계, 대인관계. 올해는 남쪽에서 귀인이 들어와서 나를 도와준다.
좋을 수 있거든. 어, 그렇기 때문에 어, 팔월에는 어, 잘하시고, 근데 관재 손재수가 조금 따를 수 있으니까 대인관계에서 내 할 일만 하시면 돼. 남의 일에 껴들지 않는 게 좋을 수 있다. 자, 그러시고 어, 그렇게 하시면 너무 과하게 내가 튀려고 안 하시고 가시면 그래도 올해 무던하시다 이렇게 볼 수 있고, 구월달 운수가 형통하여 뜻받지 않는 금전이 들어오는 구 주위에 좋은 소식을 받을 수 있는 운이 있다. 단 구설은 조심하고 경거망동은 조심해야 되는 운이거든. 한 번씩 얌전하시도 하는 거 있어. 그것만 좀 조심하시면 어, 조금 사고수 같은 거 있으니까 그런 것만 조심하시면 올해는 좋은 편으로 들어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직장 이동 이런 것도 좋고 올해는 남쪽에서 좋은 기인이 올 수가 있어요. 삼재라도 밖에 나가거나 그런 것보다는 올해는 내 테두리에서만 움직이는 게 좋을 수 있어요. 자, 그러시고 시월에는 운이 점차 지난 날보다 좋아지긴 하지만 자, 남쪽 북쪽에서 좋은 소식이 온다. 북쪽에 좋은 소식이 올 수 있습니다. 이동하거나 금전운도 좋아요. 우연하게 돈이 들어올 수 있어. 그러니까 어, 머리가 좀 차분하시고 좋은 면이 있으시니까 단타 주식 같은 것도 조금 조금 해도 손해는 안 볼 것 같아요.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주위 친구 단속 잘 하시고 또 오해 없게 나가시면 오해받는 일이 있을 수 있어요. 삼재니까 그래도 잘 넘어가시면 좋아요. 보편적으로 좋은 편입니다. 금전이 많이 도는 내용이에요. 남쪽 북쪽에서 좋은 기인이 온다. 그러니까 구월은 좋습니다. 경거망동만 조금 조심하시면 돼요. 승질대로 안 하시면 돼. 좀 참으면 돼. 음, 그리고 자, 십일월에는 재물운이 충만하여 일하는 말보다 순조롭고 내가 생각했던 것처럼 풀어지는 운이다. 자, 재물이 많이 들어온다. 그래서 시월, 십일월이 아주 좋습니다. 자, 십이월에는 하고자 하는 일에 결실은 얻을 수 있지만 의외로 구설이나 손실이 있을 수 있고, 자, 올해는 바닷가 조심하세요. 잘못했다가 내가 손해를 볼 수 있다. 바닷가, 겨울 바닷가, 사고수, 먼 길은 원행을 안 하시는 게 좋고 외국이나 그런 건 안 가시는 게 좋아. 그래서 건강으로는 조금 조심하시면 나쁘진 않아. 근데 무리하게 일을 늘리거나 이런 거는 자제하셔라. 그러면 올해 그냥 음, 나쁘지 않고 그냥 스물다섯 정축생 분들 어, 운은 좋은 편이에요. 흘러가듯이 가시면 좋습니다. 자, 그러시고 서른일곱 드신 을묘생 분들, 자, 하는 일에 소득이 많지 않고 조금 짜증이 나고 재물은 흩어지지만 그래도 어쩔 수 없이 나가야 되잖아요. 그죠? 근데 올해는 운은 들어와 조상이 많이 도와줘. 그래서 올해는 운기는 좋은 편이지만 지출이 많이 날 수 있고, 올해 새로운 거 이사, 혼사, 자식 그런 걸 다 하셔도 돼. 그런데 음, 조금 신경을 쓰셔서 무리하게 안 하시면 올해 성존이 들어와 좋은 사람은 되게 좋고 나쁜 사람은 내가 막 투기하고 동업하고 이러면 안 돼. 그러니까 흘러가듯이 그냥 가시는 게 좋고 운기는 나쁘지 않아요. 서른일곱 분들 어, 손해는 볼 수 있지만 그래도 재물도 들어올 수 있어. 그러니까 내 자리에서 그대로 유지를 하셔라. 그러시면 올해는 연애운이 이런 게 나쁘지 않기 때문에 흘러가듯이 갈 수 있습니다. 삼재 잘 넘어가세요. 조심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칠월에 하는 일이 좀 주춤. 왜 이렇게 진행이 안 되지? 주춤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안절부절 하지 마시고 그대로 가세요. 괜찮아. 내가 하던 거 그대로 가시면 또 머리도 좋고 마음 직감, 꿈을 잘 꾸고 그런 게 있으셔. 그렇기 때문에 그 조상에서 많이 도와줘. 그러니까 칠월에는 그냥 남쪽, 북쪽 사람 좋다. 뭐 여기도 남쪽, 북쪽이 좋습니다. 귀인이 들어오지만 올해 동쪽은 정말 조심하셔라. 이사를 하시는 것도 다 좋은데 올해는 방향을 잘 보고 가셔야지. 잘못하면 내가 다리를 다치거나 팔을 다치거나 그런 운이 있으니까 사고수 조심하세요. 오늘 기분 좋았다가 자꾸 다치거나 병원 신세를 질 수도 있어요. 올해는 친구의 상문이나 집안에 뭐 누가 돌아가시거나 이런 건 조금 조심하시고 가시면 음, 좋습니다. 자, 그리고 팔월에는 작은 것부터 큰 것을 이룰 수 있어. 조금 친 계단 한 계단 올라가면 올라갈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운이 좋아요. 그러니까 팔월에는 음, 그렇지만 음, 결실을 맺고 내가 하던 일에 나아갈 수 있지만 의외로 어, 경거망동하거나 내가 과하게 뭘 하시면 힘이 드는 수거든요. 다 재물은 많이 들어오고 지출도 늘어나고 다 그러니까 무리하게 안 하시면 올해는 문서운은 좋습니다. 팔월에 다 그렇게 잘 넘어가시면 좋고, 어, 근데 팔월에는 조금 놀랄 일이 있어. 여름에 자, 물가나 이런 거 조심하시면 돼요. 어, 그리고 구월에는 나 손해를 볼 수 있다. 투기를 하지 마라. 그냥 나 죽었다고 있어라. 눈 맞고 코 맞고 입 맞고. 구월이 나쁘니까 다 넘어가시고, 음, 남어, 남하고 부닥치고 이해하고 그러다 보면 부닥치는 운에 오해가 오해를 쌓일 수 있으니까 망신주, 손재, 관재수. 그러니까 나 없다 생각하고 구월 계셔. 그러면 시월부터는 좋습니다. 자, 시월에는 자, 기룡이 반반하니 나쁜 것이 먼저 오고 좋은 일이 따르는 운이다. 여태 나빴으면 앞으로는 좋은 일이 막 밀려오는 운이야.
그쵸? 자, 비가 온 다음에 무지개가 피듯이 햇볕이 착 찌잖아요. 그러니까 햇빛 좋은 일이 많을 거예요. 그 대신에 혹시나 모르는 나쁜 말에 따라서, 남의 말에 따라서 예민하게 행동하거나 거기, 거기 현혹되면 내가 경찰서를 가거나 그런 것만 빼면 올해는 좋아. 하고 싶은 거 내가 이렇게 해야지 했던 거를 다 펼치세요. 좋으니까 하셔도 됩니다. 근데 스스로 좋은 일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시월에는 그냥 기류운보다 좋은 운이 서서히 온다. 그러니까 주춤주춤 한 계단 한 계단 가시면 아주 좋은 운이 있습니다. 좋아요. 그다음에 십일월에는 물로 인해 놀랄 일이 있다. 나 십일월에 나 불, 물 조심하셔라. 갑자기 친구가 아우, 우리 여행 한번 갈까? 술 한잔 먹을까? 하면 나가지 마세요. 자, 그러면 올해는 어, 업종. 예를 들어서 내가 물, 불, 인간으로 피해를 보니까 다치거나 그럴 수 있어. 그렇지 않으면 사업이나 재물로는 풍족하다. 그러니까 음, 남의 말만 좀 조심하시고 구설, 관재수, 경찰서 갈 일이 있어. 송사, 그거만 좀 조심하시면 십일월에는 그냥 지나간 거 덕은 많이 봐요. 재물은 있으니까 잘 넘어가시고. 나 십이월에는 나 하는 일마다 행복이 가득하고 충만하다. 재물이 차곡차곡 쌓인다. 좋다. 그러시니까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다른 사람의 큰 손재와 구설이 따르긴 하지만 내가 헤쳐나갈 수 있다. 재물 모든 게 좋다. 그러니까 건강만 조금 조심하시면 되게 좋습니다. 사람만 조심하세요. 나 마흔아홉 살 계축생분들 한 해 신수가 대체로 그렇게 나쁘거나 그러진 삼재라도 아홉수인데 남들은 나쁘다 그러잖아요. 자, 그런데 자, 한, 관록으로는 명예, 진급 이런 운이 되게 따라요. 재물운도 괜찮고 원하는 것을 이룰 수 있는 운은 있어. 하지만 과욕은 금물이고 건강은 정말 조심하시라. 무엇을 해도 중간 이상의 성과를 올릴 수는 있어. 그런데 우리는 음, 이성 간의 헤어짐이나 예를 들어서 부부간의 이혼이나 이런 거 과욕만 버리시면 마흔아홉 살 드신 계축생분들 나쁘지 않아요. 근데 먼 여행 그런 건 조심하셔라. 올해 운기가 나쁘지 않아. 후반기 좋아요. 자, 칠월의 운세는 명예운이 좋고 재물이 사방으로 널려, 널려 있으나 무엇을 해도 괜찮은 달입니다. 무엇을 하셔도 좋아요. 자, 그런데 문서로 인해 큰 이득. 그래서 땅을 뭐 내가 투자를 했어. 그럼 이득을 볼 수는 있어. 하고자 있는 일마다 시작하셔도 좋은 운이다. 칠월 하세요. 자, 팔월에는 집안에 좋은 일이 있을 수 있습니다. 아이를 가지는 경사수들, 아기가 없는 분도 아기 가질 수 있어요. 있고 경제 풍요로움도 있지만 사업에는 거침도 없지만 의외로 구설, 관재수, 사기당하는 운이 있어.
근데 건강도 올해는 올해 남쪽을 정말 조심하셔라. 동쪽을 조심하셔라. 무작정 이동이나 변화는 안 됩니다. 자, 그렇게 해서 무해무덕하시다. 나쁘지 않아요. 자, 그러시고 구월에는 원하는 바가 이루어지긴 하지만 명예가 뒤높아지긴 하지만 남으로 인해 내가 망신살, 손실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명예는 너 진급도 되고 높아질 수 있지만 외려 약간의 구설수, 다치는 거, 사고수. 그래서 요즘은 산을 만진다든지 예를 들어 상가집을 간다든지 남의 잔치를 간다든지 운전 꼭 조심하세요. 외로 거리 홍액수가 있어요. 그것만 조심하시면 올해는 좋습니다. 동업은 안 돼요. 네, 있는 거에 내가 하고 싶은데 딱딱 추진하셔도 돈은 많이 도는 운입니다. 잘 넘어가세요. 자, 그러시고 자, 시월에 십이수가 많아 나빠. 십이수나 관재수가 분분한 날로 자, 약간의 활동성에 제한을 받을 수 있고 병마가 올 수 있다. 자, 아플 수가 있다. 시월에는 병마. 자, 그렇기 때문에 자, 멀리 멀리 가셔서 물에 피해를 본다든지 넘어지면 다친다든지 수술하면 음, 잘못하면 내가 큰 손실이 있는다든지. 그래서 시월은 아주 그냥 조심하셔라. 그냥 흐르듯 가시는 게 좋습니다. 이동이나 변화도 없어요. 오해 부분이 많으니까 잘 넘어가시면 자, 시월만 아주 나빠, 악이다, 없다 생각하고 사세요. 그러시면 십일월부터 또 운기가 좋습니다. 십일월에는 좋은 문제가 끊이질 않고 다 이어지나 사업이나 이런 게 나아질 수는 있, 있어요. 다 발전하는 운은 분명한데 의외로 이성에 의해서 내가 이별수가 있고 자손으로의 근심이 있을 수가 있으니 올해는 그 차곡차곡 가시면 되고 남의 말은 안 들으시는 게 좋고 투잡은 안 하시는 게 좋다. 자, 그래서 나 십일월에는 운은 좋지만 그만큼 천만 원을 보면 오천이 나가는 운이 있으니 송사 문제는 승소가 있으니 하지만 제 투자 이런 거는 하지 마셔라. 자, 십이월에는 재물이 왕성하고 건강은 또한 좋은 편이지만 관절이라든지 눈, 이런 귀 이런데 목, 폐암, 췌장암 조심하시고 가는 곳마다 이득이 따를 수는 있어요. 풍족하다, 많다. 하지만 남과의 다툼, 남으로 인해서 내가 망신살이 아주 클 수 있다. 그러니 의외로 말 조심하시고 넘어가시면 재물로는 올해 많습니다. 내년 후년 더 좋아요. 건강은 나쁜 편이다. 잘하고 넘어가세요. 오십, 육십한 살 신축생 분들 자, 무언가를 시작함에 있어 느낌이 있고 목표도 있고 직감도 있고, 하지만 고달프고 끝이 없이 막 딸려왔어. 날 평생 여자고 남자고. 나 그런데 공허함과 나태함이 많아지면 가정에 다툼이 있을 수 있고 내가 병원 신세를 질 수가 있다. 그러니 자, 대대적으로 활동하는 거 조금 자제하시고 외국 나가시는 거 자제 연속으로 음, 조금 음, 조금 조심하시면 돼. 반복된 생활보다는 또 운동을 하신다든지 이렇게 하시면 올해는 재물로는 아주 많지만 혈관질환, 혈관질환, 다 목, 관절 이런 거는 아주 나쁘다. 그래서 병원에 가서 오진이 나오면 또 병에 걸려 날 수 있어. 그렇지만 우리 병마가 크진 않으니, 근데 올해는 차곡 잘 나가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무조 뭐 시작하실 때 잘 보고 하시라는 얘기 해도 돼. 하지만 지난 날보다는 좋아. 자, 그렇지만 남의 잔치 이런 거는 조금 조심하시고 먼 길은 안 가시는 게 좋습니다. 자, 칠월에 집안에 재물이 들어오지만 반은 없어지는 운이라, 반은 없어지는 형국으로 겉으로는 좋아 보이나 겉보기만 좋단 말이에요. 실질적으로 애가 달린 운이지만 그래도 재물로는 낮고 밥을 먹는 것보다는 멀리 나가시고 또 외식도 좀 하시고 집안에 가정을 이렇게 꾸리시는 게 좋을 수도 있습니다. 가정 손실이 좀 많아 보이네요. 자, 그러시면 나쁘진 않아요. 팔월에는 불안하고 신경 쓰이는 일이 있다. 나쁘다. 그러시니 어, 가정으로도 신경 쓰이고 건강으로도 신경 쓰이고 강한 달이에요. 그러시니까 사업을 하려면 조용히 잠시 주춤, 뭐 투자할 때 주춤, 사업도 주춤, 그렇게 나가시는 게 좋고, 가족이 화합하고 그래야 좋지 큰 재물을 얻을 수 있어. 가정이 화합하면 재물로는 많은데 이상하게 식구가 흩어지는 운이에요. 그것만 어, 조심하시면 아주 좋습니다. 자, 구월에는 옛 친구를 만나거나 친구를 만나거나 옛날에 만났던 친구거나 있던 사람들의 오해가 있을 수 있어. 구설. 이웃 사람에게 좋은 소식은 들을 수 있으나 반갑긴 하지만 그 친구로 친한 사람으로 인해 손실이 크게 사기를 당할 수 있다. 그러니 투자 같은 거 구설, 돈을 내보내지 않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자, 언행 최대한 말하지 마세요. 그냥 음, 지나가듯이 가시면 좋습니다. 시월에는 다 하는 일에 무료함을 느낄 수 있고, 다 나태해지기 쉬운 달로 다 새로운 것을 좋아라. 추진해도 좋겠지만 나태해지시면 안 돼. 마음을 내려놓으시면 안 돼. 남의 것을 탐하지 말고 내 것만 가지셔도 충분하다. 자, 그러시니 자, 그래도 시월은 무덤무덤 좋은 달이다. 자, 그래서 이 집은 요 소띠들은 대부분 보면 직성들이 아주 강하고 고집들이 되게 세요. 그래서 남의 말을 잘 안 듣는 편이 있거든. 근데 이런 분들은 조상이 많이 도와줘. 소띠들은 대부분 보면. 올해 나는 삼재인데도 나쁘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가정 잘 테두리 잡히시면 건강도 좋아지고 행복이 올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십일월엔 잘못, 사람으로 인해 내가 크게 망신자라 관재수 그런 게 있으니까 십일월만 잘, 음, 이 년도 이 년이지만 언행 조심하시고 잘 나가시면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뭐 내가 뭐 땅을 산다, 집을 산다, 건물 산다 이런 거는 대박이에요. 하셔도 됩니다. 자, 십이월에 주춤했던 재물이 풍족하게 들어와라. 자, 남이 나를 도와주고 귀인이 도와주고 집안의 재산의 땅이나 이런 게 매매운이 좋다. 송사가 있다면 이긴다. 그러니까 그냥 과욕만 조금 조심하시면, 스트레스만 안 받으시면 그래도 올해 운은 좋습니다. 그러니까 어, 복이 막 들어오는 운이에요. 그러니까 언행이나 이런 것만 고집만 좀 하시면 흉해. 흉! 나빠. 그러니까 무던하게 자제하시면 올해는 운이 되게 좋은 편이에요. 그리고 칠십세 살 분들 있죠? 올해 운은 나쁘지 않아요. 건강만 조금 조심하시면. 근데 이 집은, 이런 집은 조상이 많이 도와줘 소띠들이 보면. 그래서 산소를 만든다든지 그런 거는 조금 자중을 많이 하시는 게 좋아. 그래서 올해 물가나 얼음판 요것만 조심하시면 나가는 삼재라도 소띠들이 올해 집문서도 있고 이동도 있고 재물도 있고 주위 사람이 되게 많이 오는 운이야. 나쁘진 않습니다. 과욕만 피하시고 힘내셔서 추진하셔도 좋습니다. 그 칠십세 살 분들 어르신들 마음 편안하게 가지세요. 올해 모든 게 나아져요. 모든 건강도 재물도. 아, 그래서 그냥 흘러가듯이 가시면 자식 경사는 덕은 있다. 자식 덕을 볼 수는 있습니다. 무거웠던 관재수 같은 거 되게 좋거든요. 그런 거로 재물을 얻을 수는 있습니다. 힘내시고 다 행복하세요.